자, 풍랑이 입니다. 밤중에 그 풍랑에 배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풍랑 속에서 그 풍랑이 막 배를 덮칠 때도 예수님은 곤하게 평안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풍랑 앞에서 죽겠다고 아우성을 치죠. 그래서 이 제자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 방금 그 이 말씀을 들었는데, 이 비유를 들었는데 하나님 나라가 자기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제자들은 지금 풍랑을 보고 당장에 두려워서 이게 완전히 하나님 나라가 아닌 지옥이 되어버렸어요. 죽겠다고 그렇게 아우성을 칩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 어찌하여 너희가 이렇게 두려워하느냐? 어찌 두려워하느냐? 너희 안에 하나님 나라 있는 건 맞냐? 어찌 두려워하느냐? 너희 믿음은 다 어디 갔느냐? 너희가 받은 말씀은 다 어디 갔느냐? 우리도 그러죠. 말씀 듣고 진리를 깨달았다고 하는데 우리 수행평가 또 치르지 않습니까? 우리 현실 앞에 딱 가면 하나님이 이런 현실을 주는 거예요. 풍랑 이는 것까지. 그러면 막 또 못 살겠다고 두려워하고, 받은 말씀 어디 있고 우리 믿음은 다 어디 갔어요? 예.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제자들에게 책망하시죠. 자, 요게 마가복음 사 장의 내용이에요. 하나의 줄로 쭉 연결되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들을 통하여서 오직 말씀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붙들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돌밭 같고 우리의 마음이 가시덤불 같으면서 다른 사람이나 세상을 비판하고 내가 옳고 정의로운 것처럼 막 욕한다고 세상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내게 이 작은 시와 같은, 이 작은 시와 같은 이 말씀이, 이 말씀 속에 하나님 나라가 다 들었으니까 이 말씀 하찮게 여기지 말고, 네가 말로서 세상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내가 전하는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대로의 사람이 되어라는 것입니다. 좋은 밭이 되어서 이 말씀이 네 안에서 한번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 맺는 것을 네가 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의로운 사람, 내가 괜찮은 사람, 내가 세상을 바꾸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지금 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네 안에서 받아가지라는 것입니다.